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은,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은 낮아짐과 섬김 그리고 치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고자 할 때 열두 제자를 데리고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당신이 대제사장과 또 서기관들에게 잡히게 되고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살아나게 된다 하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하는 말이, 우리 두 아들을 하나는 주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주님의 왼쪽에 그렇게 세워 주시옵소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돌아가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를 알지 못하고 자기 두 아들을 높은 자리에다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죠. 너희들이 구하는 것을 정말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구나. 그러면서 내가 마시려는 잔을 마실 수 있느냐 그러니까 예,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잔을 마신다는 것은요, 고난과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래, 너희들이 내 잔을 과연 마실 것이다. 그것은 뭐예요? 죽을 것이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하실 일이다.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열두 제자가, 열 제자가요, 어, 분이 여겼다 그랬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나머지 열 제자도 주님의 높은 자리를 갖다가 탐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어, 주관하고 어, 고관들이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다시 말해서 권력과 힘이 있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을 제압하고 억압하고 압제하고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 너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고, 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하리라 그랬어요.
예수님도요, 당신 스스로를 말씀하시면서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기려 하러 온 것이지 어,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목숨까지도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굉장한 깨달음을 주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요, 주님의 일을 하면서 자신을 나타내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그러고 뭔가 세상에서 누리는 것을 다 찾아서 누리려고 하고 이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십구 절부터 쭉 보면은요, 어, 두 맹인이 길에 앉았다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는 소리를 질릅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막 꾸짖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그럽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더욱 소리를 질렀다 그랬어요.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런 말을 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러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무엇하여 주기를 너희들이 원하느냐? 이때 두 맹인은 예수님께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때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사 눈을 만지시니까 곧 보게 되어 예수를 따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은요, 제자들은 높은 자리에 오르려 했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지 못하고 주의 잔을 마신다는 그런 말을 하고 또 서로 시기 질투하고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요, 세상 주관자들은 압제를 하지만 예수님은 섬기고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 하는 겁니다. 당신의 목숨을 버리고 우리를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어떤 장애물이 있다 해도 주님을 만나고 요청하는데 적극적이어야 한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요, 그냥 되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주님께 나와서 주님께 부르짖고 요청하고 간구하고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는요, 예수님은 두 맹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눈을 뜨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그들의 마음속에 품고 요청하는 것을 다 이루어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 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높아지려고 오신 것이 아니에요. 낮아지려고 오셨습니다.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섬기려고 오셨어요. 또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치료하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은 이 땅에 낮아짐으로 오셨고 섬기러 오셨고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도 예수님이 살아간 삶을 쫓아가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